1일 1영상 5일차. 오늘은 아침 참 싱그러웠는데 오늘 하루를 망쳤어요. 오늘 그 동사무소에 가서 인감증명서를 떼는데 1시간 40분인가 50분을 기다렸어요. 물어보니까 붙여있더라고요. 구조조정인가? 뭐 그것 때문에 이틀 후에 정상화가 된다고 합니다. <laughs> 뭐 아무튼 뭐 그런 얘기는 나중에 한번 할 거고, 오늘은 그 레드미라주님께서 저한테 제품을 보내줬습니다. 요 팔캠이라는 제품인데, 요거는 뭐냐, 가방에다가 이제 카메라 같은 거를 장착을 하고 다니는 건데, 이 카메라를 여러분들이 그 가방에다가 넣었다 뺐다는 게 매우 귀찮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메라를 뺄 때 가방 열어가지고 잠시만요, 너무 쉽지 않죠. 그러니까 뭐 자전거 타고 가거나 여러분들 가방 뭐 슬링백 같은 거 멜 때도 정말 번거로운데, 제가 썼던 이 픽디자인 따라라, 네, 이거 상당히 오래 썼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 가방에다가 이거를 장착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장착을 해가지고 쓰는 건데, 요게 두꺼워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달아서 씁니다. 이렇게 달아가지고 돌려서 이제 요거를 스르르 돌려요. 이렇게 조이죠. 네. 조인 다음에 요거를 떼서 이제 카메라 밑에다가 플레이트에다 다는 거죠. 달아가지고 이제 요거를 여기다가 딸깍 끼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최근에 또 전화가 와서, 우키님 이번에 팔캠에서 새로 나왔는데 진짜 너무 좋아요. 그래가지고 뭐 얼마나 좋나 라고 해가지고 받아봤습니다. 받아봐서 지금 장착을 한번 해볼 건데, 또 사람이 거짓말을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원래는 비닐이 둘 다 이렇게 있었는데 비닐이 왜 떨어졌냐면은 아까 이거 한다고 이거를 눌러가지고 여기까지 냈어요. 되고 말고도 눌러보고 막 기가 막혔나봐, 좋다 이러고 요거를 이제 이 상태를 여기다가 꼽은 거죠. 이렇게 꼽아가지고 눌렀는데 죽어도 안 되는 거죠. 죽어도. 그래갖고 와, 불량품인가 그래갖고 하나를 또 빼가지고 또 했는데 또 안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미쳤다, 이것이 쓰레기를 만들었나? 이거 진짜 이 팔캠 이놈 새끼들이 뭐 잘 만드네 마네 했는데, 그 사이에 레드미라주님의 <laughs> 리뷰를 못 보고 있다가 봤어요. 보고 나서 아이고 이 미친 새끼, 솔직히 말할까요?
솔직히 말할까요?
불량품인가?
왜 안 되지?
<laughs> 네, 저 정말 세게 때렸습니다. 보고 나서 아, 역시 유튜브의 선순환, 선구 이 봐야 되는 거 안 보고 괜히 깝치고 뭐 했다고 안 되더라고요. 자, 요거를 이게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건 뭐요 이러고 있었는데, 요거를 밀어가지고 딱 하면 여기 이렇게 분리가 돼요. 분리가 돼서 요 가방에다가 이렇게 장착을 요거 쭉 당겨가지고 어머나? 이거는 다시 꼽아줄 수 있으니까. 그래서 너무 이게 리얼하게 보여주는데, 요거를 이렇게 해서, 어우, 이거 지금 되게 두꺼워가지고 여러분들 얇은 거는 또 괜찮아요. 자, 이거를 여기다 꼽고, 자, 꼽은 다음에 이렇게 해서 딸깍. 거꾸로 꼈네. <laughs> 다시 빠르니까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장치를 떼서 들어 올려가지고 끝. 다시 한번 제대로 한번 달죠. 이 고무 패드 쪽을 밑에다가 두고 여기서 끈을 당겨서 요거를 아자자자자, 아이고, 아이고. 네. 참고로 여러분, 가방이 지금 되게 두껍습니다. 엄청 두꺼워요. 요거를 이렇게 달아가지고 이렇게 쓰는 거고, 여기다가 이제 카메라가 있다 바로 쓸 수 있죠. Falcam mount 지금 여기 케이지라서 바로 달아서 쓸 수 있는데 가방을 메고 이렇게 딱 쓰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촬영 같은 거 이제 하다가 어디 가, 이게 원래 갈 때도 카메라를 여기다가 어디 있어? 여기 있구나. 딱 멀리서 봐도 저 사람 유튜버인가 봐. 아니야, 카메라가 좋아. 영상 감독이 카메라 감독이겠지. 아니야, 저 사람 내가 채널 봤어. 저 사람 그 헬로우 킹가 뭐 하여튼 뭐 드래곤 쉐이크인가 뭐 하여튼 그 이상한 사람이야. 내가 이제 <laughs> 아, 우리 학생들 영상 같은 거 한번 형이 찍어줘야겠는데? 그러면 사람들이 우와, 저 사람 방금 카메라 가방에서 안 빼고 어깨에서 뺐어. 그러면서 그럼 저는 이제 니들 뭐 틱톡 찍어줄까? 틱톡이야? 아니면은 뭐 찍어줄까? 유튜버야? 틱톡이야? 그럼 애들이 막 저기요, 저 삼촌 저 아이브 노래, 뉴진스 노래 하고 싶어요. 그러면서 막 낭비하지 마라 시간을 은행 탁 찍어주고, 애들 딱 끝났다 그러면 아유, 잘 있어라. 너무 이쪽에 달았어. 자, 잘 있어라 꼬맹이들아. 아저씨 갈게. 다음에 또 불러주고 헬로키 구독 알지? 응? 애들이 그냥 저 아저씨 정말 착하다. 돈도 안 받고 저렇게 찍어주고. 왜냐? Falcam 이 가방 스트랩만 있으면 이게 마음의 여유. 응? 자, <laughs> 너무 위에 달아갖고 담이 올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요거를 다시 한번 달아봅시다. 자, 이거 너무 지금 제가 편집을 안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 이 장사의 마인드로 접근을 하잖아요. 요게, 응? 떼가지고, 어? 저 픽디자인 정말 좋아하거든요. 자, 이렇게 풀어가지고, 어휴, 이렇게 풀어가지고, 어휴, 이렇게 뺄라 그러는데 안 빠져 또. 아유, 자, 이거는 어떻게 한다? 아하, 아하, 이거는 눌러가지고, 아유, 아이고, 아이고. 자, 엄청나게 빠르죠. 요게 가방 끈이 지금 두껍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거를 한번 풀어갖고 시도를 해본다고 치면은 요걸 풀어야 돼요. 자, 풀어서 가방에다 한번 달아볼게요. 와, 근데 이거는 가방에다가 달라고 하는데 안 들어가네요. 안 들어간, 아유, 들어간다고 해도 가방이 벌써 얘 끈이 좁혀져 가지고 이렇게 울죠. 그래서 픽디자인도 물론 좋았는데 요거는 사실 이제 옛날 기술입니다. 요즘 뭐 인공지능도 나오고 뭐 요즘 기술 나오고 있는데 요거 끼는 시간도 오래 걸리지만은 또 이것도 뭐 옛날에 뭐 잘 나갔고 뭐 그동안 뭐 열심히 써갖고 여기다 꼽았었는데 요거 지금 딱 보니까 장점이 명확합니다. 그냥 가방 여기다가 딱 꼽아가지고, 꼽아가지고 그냥 이 패드가 있으니까 요거 그냥 달아가지고 요거 밑에 달아서 요 위치, 방금 그건 안 됐던 건데 위치를 달아서, 어이구, 으자자자자자, 어휴, 이렇게 해가지고 싹. 진짜 좋다. <laughs> 아유, 딱 이렇게, 응? 촬영장 어디 거기 관악산 탁 놀러 갈 때, 어? 우리가 이 카메라 같은 거 여러분들 빨리 빼야 돼요. 왜냐? 지나가다가 막 저기서 누가 막 이렇게 뭐 순간에 어떤 장면 찍어야 돼. 그러면은 가방을 빼가지고 열어가지고 꺼내가지고 하지만 홀드를 걸어버렸네. 홀드가 걸렸어. 홀드. 자, 지금 이거 내렸더니 홀드가 걸렸고 올리니까. 다시 한번 상황 보여줄게요. 아까 거는 웃기려고, 아까 건 웃기려고 한 건데 지나가다가 아, 뭐 찍을 거 없나? 오늘 날씨도 좋은데. 첫눈이 오네? 하하, 하하, 눈이 내리네? 하하, 가방 빼가지고 하는 거보다, 하하, 아, 눈 내리네? 아, 눈. <laughs> 장난 아니야. 슬로우 모션 탁 내리는 눈. 하, 하나님께서 지금 똥 싸시나 보다. <laughs> 어저께도 쉬하시더니.
장난 아니죠? 그러면은 없던 일도 그냥 또, 어? 저번에 팔캠 막 돌리고 그랬잖아요, 제가. 어? 요거 가방에다가 양쪽에다가 달아봐. 그러면은 카메라 렌즈나 카메라 달고 가방 탁 딱 봐도 그냥 사람들이 저 사람 유튜버 혹은 영상 감독 혹은 카메라 감독 요런 거 보여줄 수 있는 거. 써보니까 픽디자인한테 정말 <laughs> 미안한데 픽디자인이 얇아요. 이게 두껍지도 않고 가방을 타고 이 가방의 area 면적이 되게 좁은데 그에 반해서 이 Falcam은 약간 좀 놀랐습니다. 저 약간 좀 놀랐어요. 요거 이렇게 해서 뗄 수가 있고 잠그는 거는 이렇게 내리고 올리는 거. 요 방식이 요거는 잠그고 하는 게 누르잖아요. 눌러서 여기를 잠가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걸 잠가주는 거예요. 돌려서 잠가주는 건데 안 되죠? 되죠? 요거는 그냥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야 진짜. 야 진짜. 아 진짜. 아 기술 언제까지 좋아지는 거야 이거? 어? 아니 Falcam 진짜 이거 이렇게 또 영상 찍으면 다음 제품도 나한테 또 보내주는 건가? 응? 어? <laughs> 네. 어쨌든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서 끝낼 건데, 지금 여러분 아이폰으로 제가 찍고 있거든요. 아이폰으로 찍고 있는데 시네마틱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은 그럴 거예요. 왜 오스모 포켓 3 안 써요? 네, 오스모 포켓 저희 대표가 지금 미국에 CES 나가가지고 빌려줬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어느 와중에 아이폰 한번 써보자 라고 했는데 아이폰 리뷰는 아니고요. 지금 아이폰 시네마틱 모드로 찍고 있고, 지금 마이크는 홀리랜드의 이걸로 찍고 있죠. 지금 여러분들 지금 영상을 지금 계속 보고 계실 텐데 언제 나갈지도 모르겠고 저도 언제 끝낼지도 모르겠어요. 마치 이러다가 1시간 정도 찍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네. 아무튼 어저께 이돈호 변호사님 만나고 영상도 찍었고 이제 편집도 해야 되는데 오늘은 간단한 거 이거 올리고 내일 한번 재밌는 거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alcam 요거 제품 Falcam에 아유, 네, 어렵네요. 노안이 와가지고 <laughs> 안 보입니다. 요거는 제가 밑에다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고요. 픽디자인 미안하다. 내가 너를 한때 사랑했지만 잘 있어라. 오늘부터 저는 Falcam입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요, 다음에도 내일에도 이상한 영상 또 올릴 거예요. 여러분들 안녕!